안녕하세요. 역사가 뚫린다, 성경이 보인다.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 신약편 강의 계속하겠습니다. 어, 사복음서를 중심으로 예수님의 생애를 연대기 순으로 탄생부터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 승천까지 편집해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예수님 공생 일 년차를 마쳤고 어, 이 년차 넘어가기 전에 살펴봐야 될 좀 중요한 주제들을 좀 심도 있게 보고 있습니다. 아, 저희들이 메시아 대망 사상에 이어서 어, 곧 임박한 그, 어, 메시아의 날, 종말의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무엇을 힘써야 하는가, 그것을 이제 주제로 해서 아, 당시 예수님 당시 네 개의 종파가 있었다. 그 예수님 당시에 사색 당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바리새파, 사두개파 두 개의 정파에 대해서는 이야기했고요. 오늘은 제삼 정파인 에세네파, 상당히 흥미진진한 에세네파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겠습니다. 광야에 나가서 독자적인 공동체, 중세의 뭐 수도원을 연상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은 뭐 종말, 종말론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자기들끼리 집단 생활하는 했던 뭐 이런 그 다미선교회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뭐 그런 공동체하고 상당히 비슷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이 에세네파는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 사해, 사해 북쪽에 쿰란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들이 이제 필사했다고 하는 그 사해 두루마리가 발견되면서 많이 이슈화가 되었죠. 그러면서 당시 분파적이었던 그 에세네파가 세상에 알려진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 제일, 일, 일, 이 정당이었던 이 바리새파, 사두개파와 달리 제삼 종교 정당이었고, 어떤 대중적인 영향력 면에서는 앞선 이 두 개의 정당보다는 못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 주목할 것은 이 초기 기독교의 기원을 밝히는 데 있어서 어떤 특별한 의미, 이들이 행했던 어떤 정결례, 물에 들어갔다 나오는 이런 예식들, 이것이 초기 기독교의 세례, 침례 의식으로 발전을 하고, 또 메시아의 어떤 선구자 역할을 했던 세례 요한 역시 이 본격적인 사역을 하기 전에는 이 에세네파 공동체의 일원이 아니었을까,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뭐 그런 것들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세네파 경건과 금욕을 중심으로 광야에 나가서 독자적인 공동체를 이루었던 에세네파 역사와 유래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보겠는데요. 자, 먼저 그 시작점, 그 역사의 그 기원을 알려면은 이 에세네파의 지도자로 불리는 의의 교사, 히브리어는 모레 째데크라고 하는데, 이 의의 교사, 에세네파 공동체를 이끌고 있던 이 의의 교사와 그의 추종자들을 탄압했던 이 마카비 왕조의 사악한 대제사장을 알아야 합니다.
자, 그가 누군가, 이제 이런 기록이 있는 거예요. 이제 거기에서 시작했다고 하는데 그가 누구인가 이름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보군에 이 마카비 왕조의 사악한 대제사장이 누구였는가, 이 에세네파 공동체를 탄압하고 박멸하고자 했던, 아, 그 대제, 대제사장이 누군가. 그 후보군에는 이 세 명이 올라와 있는데, 바로 요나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시몬이 있고, 그리고 알렉산더 얀네우스, 뭐 전부 다 이제 약간 이제 폭군 기질이 많은 사람들이겠죠. 학자들은 아마도 이 요나단, 이 요나단을 시작으로 해서 이 마카비 왕조의 지도자들이 왕으로서, 어, 대제사장직, 또 정치 지도자로서 또 종교 지도자의 권한을, 에, 다, 아, 독차지하는 양, 양, 두 개의 직책을 함께 차지하는 그런 일들이 시작되었고, 자, 이러면서 이 사독계 대제사장직의 복원을 주장하면서 이 하시딤, 당시 경건주의자 그룹 중 일단의 무리들이 유대 광야로 빠져나간 듯 싶다. 요나단이 이제 요 인물이 아닐까 이제 이야기하고요. 이 에세네파 이런 가운데는 이 세 명의 인물이 아주 전설적인 예언자로 이제 에, 이름을 날렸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 이들이 이제 광야에 나가서 이제 오랫동안 수도생활 하다 보니까, 우리도 이제 산기도 오래 하다 보면 예언의 능력이 이제 터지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아, 그래서 유다라고 하는 사람, 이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또 있고요. 이 사람이 누군가? 이 사람은 아, 마카비 왕조 가운데 마-, 아리스토블루스 일 세 통치기 때 활동하면서 이 왕, 당시 왕이었던 아리스토블루스 일 세의 미래를 예언하면서, 어, 그 예언한 능력이 이제 알려집니다. 유다는 이 당시 왕의 형제인 안티고누스라는 이제 형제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죽게 될 날과 장소를 정확히 예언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 므나헴, 요 사람을 이제 기억할 필요가 있는데, 이 므나헴은 요 헤롯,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헤롯 대왕입니다. 헤롯. 아, 당시 십 대였던 헤롯을 이제 보고 나서 이 므나헴이 뭐라고 하는가? 장차 네가 유대인의 왕이 될 것이다. 이런 걸 예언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헤롯은 실제로 이제 훗날 유대인의 왕이 된 이후에 자신에게 그런 그 경천동지할 예언을 했던 이 에세네파 지도자였던 므나헴을 찾습니다. 아, 왕이 된 후, 어, 이제 다시 만난 아, 이 헤롯에게 므나헴은 뭐라고 하는가? 이제 헤롯은 궁금했겠죠. 자신의 왕위가 얼마나 길 것이고 뭐 이런 것들을 물어봤겠죠. 자, 그는 아, 자신을 찾아온 헤롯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하네요. 아, 헤롯이 이제 이십 년 내지 삼십 년 동안 이제 왕위에 있을 것이라고 추가적인 예언을 했고요. 자, 그래서 이 헤롯은 이 철권 통치를 휘두르는 그 삼십칠 년간의 그 통치 기간 중에도 이 에세네파에 대해서는 남다른 어떤 존경심, 경외심을 보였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경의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 시리, 이 안디옥 교회의 여러, 어, 지도자 중 한 명으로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의 젖동생 마나엔 이런 사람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 나오는데요. 이 마나엔, 요거는 이제 히브리식 이름인 므나헴, 므나헴의 헬라식, 그리스식 표기인데, 여기에 나오는 당시 예루살렘 교회와 이 쌍두마차 체제를 이루었던 안디옥 교회, 그 교회의 리더가 이제 바울과 바나바였잖아요. 거기에 이제 리더십 가운데 한 명으로 헤롯 안티파스의 젖동생 마나엔이 언급되어 있다. 그 마나엔이 바로 이 헤롯이 유대인의 왕이 될 것을 예언했던 요 에세네파 예언자, 지도자였던 므나헴, 므나헴의 손자였다는 겁니다. 헤롯은 요 므나헴에 대한 예우 차원에서 그의 손자 중 한 명을 자신의 아들 헤롯 안티파스의 어떤 젖동생, 그러니까 이제 궁중에서 함께 자라면서 이 왕의, 왕자의 놀이 친구로 이제 생활하게 했다. 자, 그가 이제 나중에 이제 예수님을 믿고 안디옥 교회 리더가 되었다는, 아, 재미난 스토리가 이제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 요 사람은 이제 헤롯의 또 세 아들 가운데 헤롯 아켈라우스가 있습니다. 이 헤롯 아켈라우스가 자, 이제 파, 뭐 한 십 년 통치하고 제일 먼저, 세 아들 가운데 제일 먼저 파면되죠. 아, 근데 이 아켈라우스가 이제 파면되기 직전에 악몽을 꿔요. 악몽. 그래서, 어, 이 시몬이 이제 왕궁으로 호출돼서 이 꿈에 대한 해몽을 부탁받습니다. 이때 뭐라고 하는가? 이 헤롯 아켈라우스가 이제 곧 몰락이 임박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정확하게 예언을 하는데, 실제로 오 일 후에 이 꿈을 꾼 이제 오 일 후에 헤롯 아켈라우스는 이 옥타비아누스 황제 앞에 출두하라는 소환 명령을 받고 유죄 판결을 받고 골지방으로 추방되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유다, 므나헴, 시몬, 이 사람들이 이제 마카비 왕조와 그 뒤를 이어서 등장하는 헤롯 가계에서 예언자로서 명망이 높았던 사람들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에세네파의 가르침과 강령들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볼 텐데요. 어떻게 조직에 가입하는가, 또 그들의 생활은 어땠는가. 자, 먼저 나 가입하고 싶다 해가지고 뭐 회비 내고 하면 가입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가입하려면은 최소 어, 삼 년, 삼 년의 그 인턴십 시험 기간이 필요하다. 자, 그 중에 일 년, 일 년은 무엇, 무엇을 하는가. 처음 일 년은 이제 배설물, 이제 똥이죠. 배설물, 대변. 이 대변을 묻을 구덩이를 파는 작업을 일 년 동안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뭐 옛날에 뭐 물뜨기 뭐 일 년 뭐 이런 거 하면서 하듯이 이 배설물을 묻을 구덩이를 파는 작업을 하는데 일 년이 걸리고, 자, 일 년의 시험 기간을 무사히 통과한 사람은 자, 물로 정결하게 하는 예식, 그러니까 정결탕에 들어갔다 나오는 예식을 하고, 그 이후에 이 년이 더 경과한 후에야 에세네파의 정식 회원이 되어서 그 정식 회원들이 함께하는 이 공동 식사에 참석할 수 있는 이제 권리가 주어졌다고 하네요. 자, 정식 회원이 된 후에도 엄격한 훈련이 계속 기다렸는데, 자, 하루는 어떻게 시작하는가?
태양이 떠오르기 전에 시작해서 어, 전원 이 떠오르는 태양을 향해서 단체로 아침 기도문을 암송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후에는 정오가 될 때까지 이 감독이 정해준 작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단체로 정결례를 하고, 그리고 베옷을 입고 점심 식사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점심 식사, 여기에는 에세네파 정회원만 참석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식사 자체가 거룩한 예식이고 장엄한 순간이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베옷을 벗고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각자에게 할당된 작업을 저녁까지 수행을 했고요. 그 이후에 저녁 식사를 했는데, 이 저녁 식사에는 에세네파 그 정회원 말고도 그들이 초청한 외부 방문객도 참석해서 함께 식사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자, 이 에세네파는 네 개의 계급 구조로 이루어진 원시 공산사회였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이들의 지도자는 이제 제사장 그룹이, 제사장이었고, 이 사독계열에 속한 제사장 그룹, 이들이 이제 그 상위 지도, 지도자 계급이었고, 그 밑에 이제 이 제사장을 보좌하는 레위인들이 있었고, 그리고 일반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 이렇게 이 네 개의 계급, 즉 제사장, 레위인, 이스라엘 사람, 그리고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 이렇게 네 개의 계급으로 어, 있었고요. 정식 회원이 되려면 전부 사유재산을 공동체에 헌납을 해야 됐다. 그래서 원시 공산사회로 이 공동체가 이루어졌다. 우리 사도행전도 보면 이 초기 기독교 공동체도 이 에세네파 공동체와 유사하게 재산을 이제 교회 공동체에 바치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에세네파와 초기 기독교 공동체가 상호적 유기적으로 영향을 주고받지 않았을까, 이런 식으로 학자들이 추정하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들의 신학 가운데 중요한 것은 뭔가? 임박한 종말신앙에 기초한 운명론적 사고, 그리고 철저한 이원론적 세계관이었다. 요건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자, 선지자들이 예언한 마지막 시대, 그러니까 종말의 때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 그러니까 메시아의 도래가 임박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들은 광야로 가서 자신들만의 공동체를 이루었고, 이 세상은 빛과 어두움의 싸움으로 인식하면서 이 공동체에 속해 있는 자신들은 빛의 자녀로, 그리고 이 공동체 밖에 있는 저 바깥 세상을 어두움의 세상, 어두움의 자식으로 구분했고요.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운명, 운명, 하나님의 뜻, 섭리로 해석을 했다. 그러니까 철저한 운명론적 사고, 사고에 기초한 그런 신앙, 관이 이제 우리로 얘기하면 뭐 이런 그 예정론, 뭐 구원이 이미 예정되어 있다, 뭐 이런 장로교 신앙 이런 거하고 많이 비슷한 그런 신앙, 거기에 극단적인 형태가 바로 요 사두개 이 에세네파의 신앙이었다. 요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성전의 희생자에 대한 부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었다.
자, 이 공동체를 이끌고 있던 사람은 누군가? 이 사독계열에 속한 대제사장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마카비 왕조, 그 뒤를 잇는 그리고 헤롯 왕조 어땠습니까? 자신들이 이제 마카비 왕조 자신들이 왕으로서 또 대제사장직을 겸직을 했죠. 그리고 헤롯 왕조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대제사장을 이제 계속 갈아치우는, 뇌물을 많이 받다 바치면은 대제사장 임명하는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그러니까 어때요? 정통 대제사장이었던 이들은 당시 성전에서 드려졌던 어떤 희생 제사에 일체 참여하지 않았다. 왜냐? 그 성전 제사를 이끌고 있는 대제사장 자체가 정통성이 없다고 이제 거부한 것이죠. 아, 그래서 이들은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절기를 만들어 가지고 자체적으로 이제 희생 제사를 이제 드렸는데, 그래서 이들은 아, 당시에 이제 그 유대 절기는 이제 태음력, 태음력에 기초한 절기를 이제 지켰는데, 이들은 그것 자체도 거부하고 태양력에 따른 자체적인 달력, 에세네 달력이라고 하는데, 에, 그걸 따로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독자적으로 절기, 즉 유월절, 초막절 이런 것들을 지켰다는 것이죠. 자, 이런 요걸 이제 에세네 달력이라고 하는데, 자, 이것은 고고학적으로도 이제 유물이 발견되어서 이걸 가지고 어떤 최후의 만찬을 가졌던 날짜에 대해서 이 공관복음서와 요한복음의 어떤 불일치가 있거든요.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좋은 이제 자료가 되는 게 바로 이 에세네파 공동체가 만들었던 에세네 달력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차를 마치고 나서 또 심도 있게 살피는 주제, 그 부분에서 한번 이걸 살펴보려고 하고요. 자, 그리고 어, 이들은 철저한 금욕주의적인 생활을 했다. 자, 이들은 아, 세상을 등지고 임박한 종말 신앙 가운데 살아간 이들은 바로 특징이 뭐냐? 바로 금욕주의라는 거예요. 금욕주의. 결혼도 하지 않고 독신 생활을 했고요. 아, 근데 이제 결혼 안 하면 자녀가 태어나지 않잖아요. 그럼 공동체를 이제 지속시켜야 되기 때문에 공동체 지속을 위해서 주로 이제 제사장 가문에 속한 그 고아들을 입양해가지고 에세네 공동체의 규례에 따라서 훈육하고 공동체의 미래를 준비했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이때 아마 세례 요한도 이 공동체에 입양되지 않았을까? 왜냐, 이 세례 요한도 부모님이 제사장이었죠. 근데 이 부모님이 사가랴가 굉장히 나이 많아서, 나이가 많아서 얻은 자식. 당시 나이가 많았다는 것은 육십을 기준으로 하거든요. 육십, 육십이 넘은. 그러니까 아마 세례 요한이 어렸을 때 에, 아버지 사가랴가 죽었을 가능성이 많고, 그래서 아마도 세례 요한도 이 제사장 가문의 고아를 입양해서 공동체 일원으로 키우는 에세네파 여기에 이제 합류하지 않았을까, 뭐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이들이 주로 했던 작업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성경을 양피지에 필사하는 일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그 사본이 바로 이제 유대 국가가 멸망할 때 육십팔 년 이제 바로 이 유대 광야를 거쳐가지고 예루살렘이 이제 삼 년간 포위되는데, 바로 그때 로마군이 이곳을 지나갑니다. 그러자 이들은 자신들이 기록했던 성경 필사본을 이제 항아리에 넣고서 유대 광야 곳곳에 동굴에 숨겨두고 거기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들이 바로 이스라엘이 독립, 건국되기 일 년 전, 즉 천구백사십칠 년 수많은 성경 두루마리들이 유대 광야에 있는 이 쿰란 공동체 주변의 열두 개 동굴에서 발견되었는데, 그게 바로 유명한 이제 사해 사본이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에세네파, 에세네파와 이 세례 요한의 관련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많은 이제 성서학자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던 주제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이 세례 요한이 본격적인 그 메시아의 선구자로서의 사역, 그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이 에세네파와 어느 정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시사해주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뭐 첫째, 세례 요한 역시 에세네파 공동체의 주요 구성원이었던 제사장 가문이었다는 거죠. 그 리더십 가운데 하위 계층에 있었던 그 제사장 가문에 속해 있었다는 거고, 자, 두 번째로 이 세례 요한은 이미 언급한 대로 일찍 고아가 되었을 가능성, 그 제사장 가문의 고아를 입양에다가 이 공동체 리더십으로 키웠던 당시 에세네파 공동체의 그런 그 공동체 유지 정책에 상당히 또 이제 부합되는 면이 있다는 것이죠. 그 세 번째로 이 세례 요한의 주된 활동 무대가 유대 광야였죠. 그 유대 광야와 이 에세네파 공동체의 주된 그 활동지였던 쿰란 공동체하고는 상당히 지리적으로 가까운 곳에 또 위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 이 당시 역사가였던 요세푸스, 요세푸스도 지적했듯이 이 세례 요한이 행했던 이 세례의식, 이 세례의식이 에세네파 공동체가 행했던 정결례 의식과 상당히 유사했다. 이러한 그 몇 가지 점 때문에 이 세례 요한 역시 에세네파 공동체의 주요 구성원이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학자들은 추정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예수님 당시 사색 당파 가운데 제삼 정파였던 에세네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